이렇게 산지 일주일 된 차가 개작살이 나서 타이어 한 짝 36만원에 양쪽 72만원 나왔습니다.
그때 이런 답변을 듣습니다. 타이어 없는데요? 안 가는 게 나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리뷰계의 요정 리퍼입니다. 오늘은 정말 참담한 심정으로 폭스바겐 코리아에게 이 영상을 바칩니다. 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제가 얘기를 해보고 싶은 건, 저는 일단 폭스바겐 오너로서 일단 공식적으로 지낸 건 사실 제가 성인이 된 이후부터 사실 거의 폭스바겐과 함께 했다라고 보면 맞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말씀드리자면 폭스바겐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브랜드라고 생각하고 실제로 어느 정도 팬입니다. 첫 번째로 문제 제기를 먼저 좀 해보려고 해요. 어떤 것들이 문제가 있었느냐. 사실 많은 분들이 아시는 유명한 사건은 옛날에 있었던 폭스바겐 디젤게이트 사건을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뒤부터는 자잘자잘한 이슈들이 있었지만 사실 크게 이슈화되진 않았어요. 어느 회사나 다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어느 회사든지 대응을 폭스바겐처럼 하는 회사는 없어요. 일단 첫 번째로 순정 타이어가 없어요. 이거는 아우디랑 동일합니다. 제가 차를 뽑고 일주일 정도 됐을 때 제 운전 미숙으로 인해서 타이어 이제 sidewall puncture랑 그리고 이제 휠에 파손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저는 운행을 할 수가 없었어요. 운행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급하게 서비스센터에 전화를 합니다. 나 타이어 펑처가 나서 똑같은 순정 타이어로 바꾸고 싶다. 저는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차를 캐리어에 실어서 이제 캐리어가 폭스바겐 서비스센터로 향하고 있는 중이었어요. 그때 이런 답변을 듣습니다. 타이어 없는데요? 전국에 타이어 없어요. 전국에 이 순정 타이어 없습니다. 어쩌라는 거지? 순정 타이어가 없으면 소비자는 그냥 아, 예. 그냥 저 그냥 피렐리 딴 거 낄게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요? 그리고 수입은 그럼 언제 되냐? 예를 들어서 2, 3주면 전 기다리려고 했습니다. 없대요. 계획이 없답니다. 그때 당시엔 그랬어요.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그래? 그러면은 어떻게 대안이 있지? 없대요. 그래서 제가 그때 들은 설명은 뭐냐면, 다른 전기차 타이어 사서 끼셔라 라는 답변을 받습니다. 차를 그렇게 많이 팔아요, 폭스바겐이 한국에. 한국이 사실 엄청나게 큰 시장은 아니라고는 하지만 의외로 대한민국에 폭스바겐 많이 돌아다닙니다. 순정 타이어를 확보해놓지 않은 상태로 서비스센터를 어떻게 운영하겠다는 건지 난 잘 이해가 안 되네. 제가 서비스센터를 방문했을 때 제가 물어봤습니다. 전기차 타이어를 끼지 않아도 차량 운행하는데 문제가 없나요?
그랬더니 모르겠대. 모른대 자기네들은. 자기네들은 연구를 아무도 해보지 않아서 알 수가 없대. 아, 그럼 소비자들은 그래, 아, 서비스센터가 알 수 없다고 하니까 나도 알 수가 없어야지. 이렇게 하고 사나요? 알 수가 없으면 <laughs> 그냥 끝? 그래서 물론 이제 저는 그런 게 걱정이 돼서 뭐 4시즌 타이어긴 하지만 피렐리에 그래도 P0 좀 고성능 라인을 좀 껴놨어요. 그리고 소비자는 일단 대기하면 된답니다. 차량을 입고를 해놓고 한 2, 3개월이든 기다려주면 된대. 그리고 두 번째, 휠 교체 비용. 휠은 솔직히 비싼 거 맞아요. 근데 208만 원입니다. 다행인 거는 ID4랑 ID5가 같은 휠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이건 뭐 재고가 넘쳐난대요. 오케이. 그리고 세 번째, 지금 이슈가 되고 있죠. 에어컨 컴프레서 이슈. ID4랑 ID5가 에어컨 컴프레서가 이슈가 있습니다. 일단 영상을 한번 보시고 오시죠. 네, 여보세요?
네. 네네. 네. 네. 네.
가장 빠른 게 11월인가요? 일단 11월로 잡아주시는데 혹시 그 사이에 시간이 생기면 좀 당겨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네. 네네.
혹시라도 중간에 이거를 점검을 받고 싶어서 뭐 그럴 일은 없지만 중간에 사설 정비소를 가면 뭐 교체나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점검만 받는 건데도 보증이 안 될 수도 있나요? 안 가는 게 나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이게 이제 지금 저는 사실 어떤 명확한 문제가 벌어져서 그거를 문의한 거라기보다는 일단 지금 초기 증상에 해당이 되고 씩씩 소리가 나니까 초기 증상에 해당이 되고 그래서 이것을 빠른 시일 내에 점검을 받고, 뭐 제가 저는 정비사가 아니다 보니까 그걸 모를 수밖에 없죠. 폭스바겐 일산 서비스센터에 문의를 합니다. 그랬더니 돌아온 답변, 아, 저희는 에어컨 그 점검할 수 있는 장비가 고장이 나서 지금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거 어디서 또 들어봤냐면 제가 예전에 폭스바겐 제타도 제가 끌었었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이제 추후에 내가 어떤 서비스를 받아야 될 때 어디로 가야 될지 정해야 되니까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아, 근데 저희가 좀 이제 경정비 쪽으로만 가능합니다. 엔진 쪽은 좀 힘들어요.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디로 가냐? 염창점으로 가랍니다. 염창점이 어떤 지점이냐면 직영으로 운영되는 곳이고 거기가 사실상 주변 서비스 폭스바겐 공식 서비스 센터에서 전부 다 reject 당한 것들이 글로 다 모입니다. 정말 거기에다가 맡겨서 뭔가 수리를 받아서 뭔가를 한다, 이거 자체가 기적일 정도로 차가 많아요, 거기는.
그래서 소비자들은 그러면 아 그래, 폭스바겐은 역시 독일차니까 아 역시 기다려야지. 대한민국에 제가 보니까 전체 서비스 센터가 26개인가? 그러더라고요. 이건 뭐가 문제가 있다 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또 하나는 뭐냐면 제가 ID5를 처음에 받았을 때 초도 불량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뭐냐면 앞부분, 그러니까 헤드라이트 앞부분에 그 라인이 우리가 그 엠블럼 사이에 조명이 하나 더 있어요. 그 사이에 알 수 없는 이물질이 껴져 있어서 그거를 교체를 받으려고 했습니다. 일단 이것 자체도 문제야. 잘 해주셨어요. 또 골 때리는 게 다 너무 친절해. 다 너무 친절해. 오케이, 이거 너무 좋아. 지금 너무 좋은데 이게 이제 이 차의 특성상 이거를 이제 떼서 뭔가를 이제 다시 바꾸는 순간 카메라의 미세 각도가 틀어진다는 거야. 이제 전자장치가 많이 달려 있잖아요. 카메라가 여러 군데 사방 군데 달려 있어. 360도를 봐야 되기 때문에 사방 군데에 달려 있어. 그리고 이 모든 카메라의 감도 조절을 다시 해야 된대. 오케이, 이것도 기다려. 한 4시간 정도 걸렸어요. 전부 다 합쳐서 교체까지. 근데 집에 돌아왔습니다. 이게 웬걸. 이거 아세요? 문 열면은 이 대시보드 요쪽, 문 열면, 문 열어야 보이는 요쪽, 거기 커버가 또 반 열려 있습니다. 제가 쳐서 넣었어요. 그리고 제타 시절로 돌아가 볼게요. 제타 시절에 제가 엔진 오일을 갈러 갔습니다. 엔진 오일을 갈 때 또는 어떤 차량 정비를 할 때 가장 기본으로 우리 모두가 하는 게 있습니다. 배터리 분리. 배터리에서 마이너스 전극을 빼는 거죠. 그러면 그 폭스바겐 제타는 마이너스 전극을 덮어놓는 이 덮개가 하나 있습니다. 이 덮개가 어디에 가 있었는 줄 알아요? 이게 내 차 안에 대시보드 위에 올라가 있었어. 저 묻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이제 제타를 타는데 여러 가지 초반에 약간의 소음이 있었어요. 근데 이 소음이 막 차 운행해서 나는 소음이라기보다는 뭔가 브레이크 계통의 소음이었어. 서비스센터 일산점을 갑니다. 일산점을 갔더니 모르겠대. 그래서 나는 이상이 있고 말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소음이 왜 나는지 설명을 해달라 그랬거든. 근데 모르겠대. 그래서 염창점으로 저를 보냅니다. 갔죠. 그랬더니 그 어드바이저 분이 엄청 자세하게 설명을 해줘. 근데 이미 일산점 서비스센터에 화가 나 있어. 그래가지고 물어보니까 이제 폭스바겐이던 이제 독일차 계열은 전부 다 이제 약간 철분 함량이 많은 브레이크를 쓰고, 이게 워낙 이 꽉 물다 보니까 이게 약간 왜 우리가 뽀드득 뽀드득 하는 소리 있잖아요. 그게 이제 핸들 돌릴 때 이제 조금씩 난다 라는 얘기를 해서 그제서야 우리의 오해가 풀린 거지. 내가 이거를 오해를 푸는 데까지 한 달 반이 걸렸습니다. 이게 뭐 얼마나 대단한 거라고. 저는 정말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뭔가 믿을 수가 있어야 서비스센터에 가지. 믿을 수가 있어야 서비스센터에 가서 비싸더라도 서비스센터에 맡기는 게 마음이 안전하다라는 느낌이 드는 거 아닌가요?
서비스 센터에 그럼 공식을 왜 가? 다 사설로 가지. 아, 저희 타이어 재고 없어요. 아, 엔진오일 가시려면 지금은 조금 힘들고요. 3주 정도 기다리셔야 됩니다. 엔진오일 가는데 3주 기다려요. 이게 원했던 거예요. 그리고 이 에어컨 컴프레서 문제, 이거 어떤 유튜버 분들이 잘 설명을 해주셔서 제가 막 딥하게 설명은 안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ID4 때 문제가 있는 걸 얘네도 알았어. 그래서 ID5에 개선품을 달아준 거야. 개선품을 달아줬는데 여기서도 드물게 발생을 해. 근데 더 웃기는 건 보증기간이 2년이라 그랬나? 6년으로 연장을 해줘야지. 등쳐먹기 딱 좋습니다. 이렇게 할 거면 서비스를 그냥 다 사설에다가 이렇게 라이센스를 다 줘. 그래. 이렇게 할 거면 감당을 할 수가 없으면. 차가 고장이 나는 거의 양에 비해서 서비스 센터가 너무 조금밖에 없잖아. 뭐 100개가 있는 것도 아니야. 이게 지금 현실이에요. 이게 팩트입니다. 제가 직접 겪었고, 그리고 이거는 저는 뭐 다른 뭐 무슨 뭐 폭스바겐 동호회 카페 이런 거 보지도 않았어. 이미 내가 겪은 것만큼도 이미 너무 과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laughs> 혹시라도 폭스바겐 서비스센터에 대해서 이런 이슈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소상히 제 댓글에 한번 남겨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저는 이거는 꼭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제가 이 영상을 만들기 전에 기획을 하는 단계에서 우려했던 게 하나 있습니다. 이 영상을 올리고 아 그래, 야 폭스바겐 쓰레기야, 폭스바겐 차는 벌레야, 그 다음에 독일차 뭐하러 사니, 국산차 사지, 일본차 사지, 영국차 사지, 프랑스차 사지, 이렇게 될까봐, 그렇게 너무 극단으로 치우칠까봐 반응이. 차의 문제가 아닙니다. 어떤 차든 간에 출시가 되면 모든 차는 결함이 있어요. 여러분 포르쉐 타이칸 결함이 없었을까요? 결함이 있었습니다. 리콜 장난 아니었어요. 근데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될 건 뭐냐면 리콜을 했다라는 거예요. BMW 리콜 잘해줍니다. 이런 이제 내가 어떤 제품을 출시했으면 이거에 대해서 책임지는 모습을 지는 거, 이걸 얘기하고 싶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차의 문제가 아니라 브랜드의 문제라는 거야. 우리가 이제 차를 살 때 2천만 원, 3천만 원, 5천만 원, 6천만 원, 1억, 2억 이렇게 돈을 냅니다. 왜 여기다가 왜 우리는 그렇게 돈을 낼까요? 이 안에 어떤 서비스가 우리는 들어있다라고 간주를 하냐면 최소한 얘네가 보증기간 안에는 적극적으로 서비스를 하겠지 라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우린 돈을 냅니다. 저는 장담해요. 예를 들어서 2, 3천만 원짜리 차를 사, 또는 5, 6천만 원짜리 차를 사. 여기에는 서비스 보증에 대한 건 빠져 있을 거니까 나중에 이런 일이 벌어져서 얘네가 모르쇠를 해도 다 내가 떠안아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차를 사는 사람 어디 한번 나와보십시오. 없을 겁니다. 독일차의 이미지 뭐죠? 튼튼하고 안전해. 그리고 강력해. 얘네는 얘네만의 그 클래스가 따로 있어 라는 우리는 이미지를 갖고 독일차를 바라봅니다. 일반적으로 그래요. 실제로 튼튼하고 실제로 잘 나가. 그리고 잘 만들어. 그리고 생각보다 더 섬세해. 서비스는 거의 이거는 방금 신생기업 수준의 서비스야. 방금 만들어진. 물론 독일차라 그래서 다 그런 건 아닙니다. 그리고 폭스바겐 아우디 그룹 산하의 계열사라 그래도 다 이런 식으로 하진 않습니다. 유독 폭스바겐이 그래요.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서비스가 이렇다 또는 어떤 문제가 발생했어. 리콜에 거의 리콜에 준하는 상황이야. 그러면은 최소한 설령 리콜을 안 해주고 싶어도 최소한 리콜을 뭐 어떻게 하겠다. 이거는 뭐 리콜 사유가 아니다. 입장 표명을 확실하게 해야지. 누가? 폭스바겐 코리아가. 왜 그래야 될까요? 왜 폭스바겐 코리아가 입장 표명을 해야 될까요? 누가 합니까 그러면? 이런 사건이 터지고 이런 상황이 터지고 이렇게 서비스의 차질이 빚어지고 이 상황에 누가 어떻게 책임을 져야 될까요? 소비자가 야, 너가 차 샀으니까 네 거야. 야, 이거 나랑은 상관이 없다. 이렇게 나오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어떤 식으로 어떤 방식으로 보상을 하던 앞으로 어떤 보증 연장을 하겠건 뭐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겠다라고 말을 하는 게 맞을까요? 저는 후자라고 봅니다. 폭스바겐 서비스센터 얘네를 욕할 필요도 없어요. 왜냐면은 저는 이분들 입장도 이해가 됩니다. 서비스센터 몇 개밖에 없어. 한 서비스센터가 정상적으로 수용해야 되는 한 달의 차량이 예를 들어서 저 잘 모르니까 500대라고 해봅시다. 근데 지금 현재 서비스센터에 몰리는 차량이 예를 들어서 1600대, 2000대 막 이렇게 돼. 그러면은 서비스 품질이 좋아질 수가 있을까요? 이거 빨리 하고 저것도 해줘야 되고 이 차도 해줘야 되고 저 차도 해줘야 되는데 막 엔진오일 갈라고 온 차들이 막 수두를 빽빽해. 근데 엔진오일 갈러 왔는데 아 6일만 기다리세요 이럴 수 없잖아. 이것도 해줘야 돼. 바쁘니까 이분들이 막 바쁘고 정신이 없잖아요. 이분들의 탓을 할 수밖에 없을까요? 그럼 저희가? 이거는 경영의 문제지. 여러분들 절대로 서비스센터 가서 어드바이저 분들을 막 너무 강력하게 몰아붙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분들도 나름 이유가, 물론 이제 부당한 거 빼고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사건이 벌어졌는데 부당해, 말도 안 돼. 그리고 이건 내가 손해를 봐. 그거는 강력하게 나가셔야죠. 근데 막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냥 서비스센터 가서 시간 좀 오래 걸리는 거 가지고 막 닥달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것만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이 세 번째 파트에서 얘기를 해볼 건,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폭스바겐은 차를 쓰레기로 만들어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야. 저는 다음에도 폭스바겐 아우디 산하에서 뭔가를 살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그럴 마음이 이미 난 이 사건을 겪고 있어도 이미 마음속에 이미 그게 싹 트고 있어. 저는 다음에는 진짜 무조건 제가 기회가 된다면 포르쉐나 아우디 한번 경험해보고 싶어요. 이런 사건이 있다고 할지언정. 왜냐면 정말 열받고 더럽고 치사하게 차를 잘 만들어. 이거는 본사의 시스템을 꼬집고 싶어서 만드는 영상인 거예요. 이게 뭐 그렇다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하면 그런 분들 분명히 나타납니다. 극단주의자들. 야, 국산차 안 그래. 그러니까 네 국산차 사지 그랬냐. 근데 국산차가 그렇지 않았느냐. 항상 부품 수급이 잘 되고 항상 문제가 없고 항상 결함이 없어. 그랬다면 정말 좋았을 텐데 그렇지 않습니다. 어느 회사든지 리콜이든 결함이든 뭐든 항상 있어요. 이게 무조건 잘못된 건 아닙니다. 얘네들도 새로운 시도, 새로운 도전을 하면서 모든 제조사들이 마찬가지예요. 이런 여러 가지의 상황들을 잘 슬기롭게 대처를 해나가면서 빅데이터가 쌓이고 그거에 대한 개선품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건 뭐 누구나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국산차가 그래도 국내에서 각광받는 이유, 서비스가 그래도 괜찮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는 아니거든. 이거에서 가장 중요한 건 브랜드가 고객에게 얼마나 책임감을 가지고 CS를 하느냐, 어떤 입장을 분명하게 내놓던지, 어떤 지금 상황임을 우리도 어떻게 파악을 했고 이걸 어떻게 진행을 할 거다. 폭스바겐 코리아가 이렇게 무책임한 식으로 계속 깔아뭉개고 책임을 회피하고 이런 식으로 나오면 이건 답이 없는 겁니다. 이거는 그럼 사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사후 관리를 똑바로 하지 않으면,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아우디가 지금 어떤 꼴이냐면 한국에서 연말 되면 미친 듯이 세일을 합니다. 미친 듯이 할인을 해요. 거의 뭐 연초, 연중 뭐 이때 산 사람들은 거의 반병신 되는 거야. 연말 되면은 막 1,000만 원씩 깎아줍니다. 왜 그렇게 하는지는, 왜 그렇게 해야 팔릴까요? 예, 사람들이 차가 안 좋아서 그럴까? 아니요. 사람들이 이 차를 사서 나중에 문제가 벌어졌을 때 서비스를 내가 자신 있게 받을 그런 용기가 없거든. 머지않아 두 회사가 사이좋게 그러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이거는 제가 뭐 후속편에서도 얘기하겠지만 이거는 또 법률적인 이유도 있어요. 예, 그래서 제가 요거는 제가 조만간 다시 후속편으로 법률적인 측면을 좀 다뤄보고 대한민국의 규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좀 같이 알아보면서 왜 회사들이 이렇게 하는가에 대해서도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더욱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퍼였습니다. 안녕!